Oh shit!
얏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Fire in the hole.
모든 스킬에 데미지가 있는 champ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헤헤, 그런 조싸기 champ가 어딨어? 요 있네. 오늘 이 조싸기 champ 레이즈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근데 그냥 쓰면 재미없기 때문에 상대를 잠 못 자게 할 개짓거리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먼저 앞에 있는 적을 딸피로 만들고 폭탄으로 터져버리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바로 레이즈 칼픽.
흥여 흥여.
바로 뒤에서 폭탄이 터지는데 평온한 걸 보니 noise cancelling이 좋긴 좋나 보네.
앨범이 있는데 임무 끝나고.
킬조이야 좀 닥치라. 자, 일단 레이즈 완전 생초판이기 때문에 좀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야겠습니다.
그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에이, 러시 올 건 같네.
Fire in the hole.
폭탄 던지는 거 개꿀잼이네. 자, 이번엔 Q skill 써가지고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좋됐습니다. 아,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. 천천히 익혀보도록 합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커트.
남은 적 레이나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얏.
그 스킬 익히는 중인데 총쏘기 있나? 임마 어디 갔습니까?
유이수다.
아니 어딘데?
유이수다. 커트.
예, 덕분에 잡았수다.
Fire in the hole.
요 컨테이너 위에 올라갈 수 있다 없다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음. 안된다. 어, 여기는 되네. 게 뭐지? 아, 마 이백오십 원 쓰고 올라갔더만 안 오노. 닌 얼마고?
스파이크 설치.
컷. Fuck!
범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컷. 좋됐습니다.
적군이 한 명.
커트.
자, 이번엔 저 앞쪽에 있는 컨테이너로 Q skill 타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자, 왔죠? 예, 몸개그는 적당히 하고 이제 제대로 타볼게요.
봤습니까? 혹시 봤습니까?
나 안해, 안해, 씨발, 안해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자, 스킬 적응기는 끝났고요. 지금부터 이 레이즈라는 챔프를 제대로 활용해보도록 하죠.
안녕하세요.
예, 인사하십시오. 저의 애완 로봇 청소기입니다.
Fire in the hole. 커트. Clean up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좆됐습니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이고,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반대 사이트 서리가 좆됐네. 맵은 또 더럽게 넓어요.
Oh shit! You fuck! 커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Fire in the hole.
컷! 좁병 맵만 좀 좁았더라면. 지금 보니 상대팀에도 레이즈가 있는데 레이즈 차이가 뭔지 보여드리죠.
여기 총이야.
저거는 또 어디 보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커트.
또 일 대 이의 반대 사이트 서리가 이겼네.
Fire in the hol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lean up.
Last mid.
확인했어.
아니, mid 엿도 내라고 사람 말을 끝까지 들어 까비.
좆됐다. 찌새끼 온다. 레이나야 도망쳐라.
족그.
아, 나 이 새끼가 선 넘네. 들어와. 좆됐습니다.
Fire in the hole.
세이지야 좆됐다 도망가라. 와, 진짜 죽다 살았네. 여기서 좀만 쉬자. 야.
어?
스파이크 설치.
훗. 자, 사 라운드 만에 드디어 레이즈 궁이 생겼습니다.
내가 다른 건 몰라도 이 궁 쓰는 거 하나는 제 특이기 때문에 잘들 감상하시길 바랍니다.
커트.
이 자리가 명당이네.
Fuck! Fire in the hole. Clean up.
Clean up. 지금이니!
컷.
지금이니! 지새끼가 아까부터 게임 족같이 하네. 진짜 족같은 게 뭔지 보여주마.
Fire in the hole.
와, 드디어 복수했네. 종깡그.
스파이크가 B.
커트.
또 일 대이 상황. 이번엔 꼭 클러치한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커트. Fire in the hole.
좆됐습니다. 많이 죽어서 그런가 궁이 또 생겼네요. 함 써보죠. 예. 자연스럽게 요 박스 위로 올라와 줍니다. 근데 이 손목에 달랑달랑 거리는 거 뭔데 이거? 누구 있다.
꺼져, 꺼져.
스파이크 설치.
아이, 오면 나 뭐하노? 오멘이 개새. 윷! 어? 안녕히 가세요.